오늘만 기다려왔잖아. 떨리는 목소리가 말해주고 있잖아. Yeah. 아마 넌 모를 거야 내 맘. 덕분에 잠을 못 자 매일 밤. Oh, I. 숨기려 해봤자 금방 티가 나서. 날씨도 좋은데 한강 어때? 바람이라도 좀 세게 돌려 말하니까 어색한가.
아이!
솔직히 말했어 너 하나밖에 안 보인다고. 찬스레 내 맘에 꽃 한 송이가 피었네.
어!
Yeah, I don't know 너의 마음속, I don't know 너의 미소, I don't know 대답해줘. 괜히 식은땀만 흘리는 걸 너도 솔직히 말해줘.
왔어.
네. 십이.
아이고 고마워.
예.
아니 이게 뭐야? 내가 에스프레소를 시켰나 내가? 아이씨 진짜. 아니 운전도 내가 해. 무거운 카메라 들고 촬영도 내가 해. 아니 뭐 어려운 부탁한 것도 아니고 고작 커피 한 잔 부탁했다고 어떻게 한 모금 남기고 다 버리고 오냐. 앞으로 며칠 동안 붙어 있어야 되는데 엊그제 미팅 때부터 싫은 티 팍팍 내고. 내가 오 작가한테 실수한 거 있으면 말로 해, 말로.
그런 거 아니에요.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랑 부딪혀서.
아니 내가 뭐 커피 때문에 이래? 아니 아무리 이번 다큐가 오 작가 기획이 아니라고 해도 그렇지 상황이 이렇게 됐으면 프로답게 해야지. 감정이 태도가 되는 거 그거는 아마추어들이나 그렇게 하는 거. 그 얼굴 좀 보고 얘기하게 모자 좀 벗어라. 아픔 보이냐?
햇빛 알러지 때문에 쓴 거예요.
알레르기가 무슨 여기 썬팅 다 돼 있는데.
가시죠.
그래 간다. 가. 가, 가. 가야지 가야지. 아, 내가 성전을 모시고 다니는 건지 뭔지 모르겠다.
워들!
아, 깜짝이야. 아, 형님 때문에 우리 상처 났잖아요.
야, 유난이다, 유난이야.
그래도 이 음악 덕에 작년 농사 성공한 거 아니에요?
어, 그래.
그, 그, 니 지난번 소개팅 그 왜 됐노?
아, 그거요? 전 소개팅하러 나갔는데 여성분 선보러 나오셨더라고요. 그 다시는 형님 해준 소개팅 받지 않는 걸로.
아, 박 사장 진짜 보는 눈 없네. 그 집 아버지가 땅 부자라고 소문이 자자해.
그런 거 관심 없어요.
와,
음. 어, 최 피디.
아, 선배, 오 작가가 전화를 안 받던데 잘 만나셨어요?
어, 지금 가고 있어. 옆에서 주무신다. 조용히 얘기해라.
예? 아이, 오 작가 안 되겠네. 예쁘다고 오냐 오냐 했더니. 아이, 오 작가 깨워서 바꿔주세요.
듣고 있습니다.
아, 작가님.
그 그건 됐고, 그 지난번 마을회관에서 얘기했던 거 우리 마을 촬영하러 서울서 사람들 온다고 오늘인가 알제?
뭐 제가 해야 될 거 있어요?
뭐라노 까묻나? 외지 사람들 보면은 좀 친절하게 대해주시고요. 그 옷이라도 좀 멀끔하게 입는 것도 너 이왕 테레비 나오는 거.
아이, 농부가 농부 같으면 됐지 뭐.
박 사장은 뭐를 해도 너무 같지 않거든. 곱상하니 잘생겨가지고 내 젊었을 때랑 똑같이 생겼어.
제가 그렇게 잘생겼어요?
아직 멀었어. 내는 막 오빠야 오빠야.
아, <laughs> 많이 피곤하시죠? 아, 잘 좀 부탁드립니다. 제가 갑자기 이렇게 큰 프로젝트를 맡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. 오 작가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지만 이번 다큐 포인트는 귀농한 농부들의 삶을 잘 보여주는 거예요. 요즘엔 시골에 젊은 분들도 많고 하니까 그 멜론 농사 짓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잘 담아주세요.
아, 나 여러 울렸지. 아, 옛날 생각나네. 내 이따 올 거니까 인터뷰 잘하래.
들어가세요. 네, 선생님. 딱 보니까 이거 흰가루병인 것 같은데 요새 일교차가 크고 건조해져서 생긴 것 같아요. 네네. 지금 바로 가니까 약재 좀 준비해주세요. 네.
어휴, 잘 먹었다. 아, 이 시골이라 공기도 좋고 말이야. 오 작가는 그 서울에서 자랐다 그랬지?
아, 네.
음. 아, 내가 시골에서 자랐거든. 나 땐 말이야. 이
저 커피 좀 살게요.
그래, 저런 카페가 어디 있었냐. 그냥 지 아버지 다니던 다방이나 있었지. 난 뜨아로? 가득이요?
저 따뜻한 커피 두 잔이요.
주문하신 커피 두 잔 나왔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올라 빛나고 있더라. 언제부터였을까?
아우, 이번엔 제대로 가져왔네. 근데 오 작가는 왜 이렇게 까칠한 거야? 진짜 최 피디가 큰 건 맡아서 배 아파서 그래?
아니에요.
아니, 내가 그래도 촬영 감독인데 이 오 작가 눈치가 보여서 불편하단 말이지.
죄송해요, 감독님. 그냥 오늘 컨디션이 좀 별로여서 그런 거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.
오 작가가 신나야 좋은 작품 나오는 거잖아. 우리 시골 공기 마시면 좀 나아지니까, 응? 아유, 좋다. 응? 아유, 안 되겠다. 오 작가 웃을 때까지 출발 안 해야겠다.
그냥 출발하시죠.
싫어, 싫어, 안 돼. 웃을 때까지 출발 안 할 거야. 스마일. 에이, 그게 뭐야. 진심으로 웃어야지. 스마일. 그래, 웃으니까 얼마나 좋아. 나도 기분 좋아진다. 좋아, 가보자고. 아이고. 아니, 이런. 어? 저건.
야, 이 쌍놈의 새끼야! 눈가를 어디다 두고 다니는 병신 쪼다같이 염병할 새끼가! 저 개새... 감독님, 빨리 저 개새끼 따라가요.
예. 아니, 근데 따라가서 뭐해?
뭐 하긴요. 세탁비라도 받아야죠. 와, 요즘 촌이 촌이 아니네. 난 자전거 타고 한 시간 걸리는 학교 날마다 갔는데.
응?
아, 그 영화, 영화 같은 데 보면 시골 사람들 다 자전거 타고 다니잖아요. 아니, 사람이 멀쩡하다리도 왜 자꾸 저딴 걸 타고 다니는 거야?
오 작가, 진정해.
아,
진정해. 응. 하여튼 저것들 서울에서도 사고율 어마어마하다더라. 저, 저, 저 바퀴 달린 것들을 그 싹 다 없, 없애버리던지 해야지. 저거.
아, 머리 아파.
아이고, 반갑습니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예. <laughs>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.
아유, 아닙니다.
요것도 상큼하게 좀 드시면서 예.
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.
아, 한 잔들 하시고 드세요, 드세요.
아이고
<laughs> 예, 저는 강민식이고요. 에, 우리마을 청년회장이자 농협조합원입니다. <laughs> 예. 에, 이 우리마을 사람들이 어떤 농산물을 얼만큼 재배를 해서 얼마의 이윤을 남기는지까지 제가 모두 알고 있지요. 에, 우리 농촌 소득을 높이는데 밤낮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답니다.
아이고, 근데 우리 청년회장님께서 사투리를 전혀 안 쓰시네요.
좀 했습니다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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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 좀 봐. 그 저는 이번에 촬영 감독이고요. 나차령입니다.
아이고.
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오수지 작가.
네, 안녕하세요.
아, 근데 어디서 탄내 난다 아닙니까?
이 탄냄새, 아, 그거 저희 오 작가한테 나는 걸 겁니다. 옷에 커피를 쏟아가지고.
아이고야.
그 옷 좀 갈아입을 곳이 없을까요?
어, 저 옆 건물에서 갈아입으시면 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빨리 와.
가끔은 네가 내 곁에 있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. 믿어지지가 않아. 조금씩 너는 언젠가 꿨던 꿈처럼 흐릿해져만 가네. 흐릿해져만 가. 음. 가깝던 모든 게 멀게만 느껴져. 네 향기, 네 품, 네 목소리까지도.
와, 이거 생각보다 엄청 크네. 그럼 이걸 다 관리하시는 거예요?
장난 아니지.
이야, 이 세상에.
뭐야?
아이고! 어? 저건.
야!
아, 이걸로는 안 될 낀데.
김 선생님이 약재가 이거밖에 없다던데.
아, 오 작가 뭐하다 이제 와? 아니, 땀을 왜 이렇게 흘려?
아니 뭐.
작가님 인사해요. 여기는 박동훈 농부님, 우리 마을의 유망주.
아, 그 개.
네?
아니, 그 모자 좀 벗고 얼굴 좀 보여주면서 인사를 해라. 어?
선생님 찾으셨어요? 네네네. 아, 그거면 백 퍼센트 살릴 수 있는 거죠? 예, 지금 바로 갈게요. 형님 잠깐 농장 좀 봐주세요.
아니, 무슨 일이 생긴 거예요?
뭐 바쁜 일 생기셨나 봐요?
여기 그 킥보드 하나 있었는데?
아, 그거. 아, 그거 제가 마을 분들 다치실까 봐 딴 데 좀 치워놨는데.
네?
아까 시내에서 그 개, 강아지님? 네, 그쪽 때문에 제가 화상을 좀 입을 뻔했거든요.
지금 그게 무슨 소리예요?
헬멧 미착용 이만 원, 보도주행 위반 삼만 원. 아, 하여간 이게 범칙금이 이렇게 싸니까 다들 장난감 타듯이 타고 앉았지. 아니, 왜 그 사고에 대해서는 생각들이 없지?
이봐요. 지금 긴급 상황이에요. 우리 애들 다 죽게 생겼다고요.
애들이 죽어요?
그 킥보드 어디다 두셨어요? 예?
아, 죄송해요. 그 자녀분들이. 진짜 죄송해요. 잠깐, 잠깐만요. 제가 금방 찾아드릴게요. 아, 진짜 어디다가 둔 거야. 미치겠네. 아, 진짜 뭔 짓을 한 거야. 어? 어? 찾았어요.
아, 비켜봐요.
아우. 아, 잠시만요. 제가 할게요. 제가 할게요.
아, 제가 할게요.
아니요, 제가 할게요.
아, 비켜봐요.
아니, 잠깐만. 아!
내가 널 처음 봤을 때 너는 생얼굴에 쓸쓸한 소녀. 아무 이유도 없이 나는 첫눈에 내게 반해버렸네. 어릴 적 이후에 이런 느낌, 너를 운명이라 믿고 싶었네.